모자의 때 사라져라. 얼룩 올킬. 천 가방이 튄 짬뽕 국물 없애준다. 얼룩 올킬. 매트리스에 누런 자국 지워져라. 얼룩 올킬. 땀자국 다 없앤다. 얼룩 올킬. 독일에서 왔습니다. 독일 톨츠 기술력으로 얼룩, 때, 땀, 기름 모조리 싹! 소품에도 가구에도 신발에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얼룩 올킬, 표백제가 절대 아닙니다. 삼겹살 먹고 셔츠에 튄 기름 자국들 때려 죽여도 안 지워지는 이 자국들, 얼룩 올킬 뿌리고 비비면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거짓말처럼 싹! 기름분해 성분으로 때와 얼룩만 싹! 자신 있습니다. 안 지워지면 100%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용해보시죠.
과탄산에 담그고 칫솔질 비비고 문질러도 안 된다. 뿌리세요. 순식간에 마법처럼 독일 톨츠 얼룩 올킬의 힘. 변색 우려 NO! 표백 성분 NO! 본래 색은 지키고 얼룩과 때만 써. 독일에서 온 독일 톨츠의 기술력. 레몬 등 과일 속 풍부하게 들어있는 유기산과 자연 오렌지 오일이 초미세 버블로 변화. 섬유의 유분, 단백질 등을 강력 분해 제거. 얼룩, 때, 땀, 기름, 모처리. 독일 톨츠의 힘. 값비싼 전 소파에 흘린 커피, 독일 톨츠 얼룩 올킬. 티셔츠에 묻은 김치 국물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값비싼 운동화의 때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보세요. 잉크물을 뿌린 후 독일 톨츠니까 뿌려주면 금방 싹 사라지죠. 놀라운 분해력. 아끼던 옷, 가방, 모자 버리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우울해진 흰 양말도 새 것처럼. 지저분해진 소파 쿠션도 얼룩 올킬. 사무용 의자 얼룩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얼룩올킬로 소파, 베개, 쿠션 얼룩까지 싹 다 없앴어요.
독일의 기술력, 독일에서 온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써본 분들이 모두 인정했습니다. 소비자 베스트 브랜드 대상 1등 크린 바바. 한 번에 싹 얼룩 올킬. 대용량 1+1 두 통을 다 50% 폭탄 인하가 29,900원, 29,900원.
딱 10,000원만 더하면 두 통에 두 통 더! 39,900원에 다! 체험 5일 직접 써보고 결정하세요. 변색 우려 NO! 표백 성분 NO! 본래의 색은 지키고 얼룩과 때만 써! 독일에서 온 독일 톨츠의 기술력! 레몬 등 과일 속 풍부하게 들어있는 유기산과 자연 오렌지 오일이 초미세 버블로 변화! 섬유의 유분, 단백질 등을 강력 분해 제거! 얼룩, 때, 땀, 기름, 모처리! 독일 톨츠의 힘! 화장품을 잔뜩 닦아낸 손수건! 독일 톨츠만 뿌리면 흔적도 없이 치워졌죠? 아끼던 스카프에 튄 자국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계절 바뀌어 꺼낸 옷에서 발견한 얼룩! 독일 톨츠 얼룩 올킬! 보세요. 잉크물을 뿌린 후 독일 톨츠니까 뿌려주면 금방 싹 사라지죠? 놀라운 분해력! 더러워진 행주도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세탁 힘든 가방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쿠션에 생긴 얼룩 독일 톨츠 얼룩 올킬!
가방, 모자 얼룩 싹 없앴고요. 쿠션이랑 슬리퍼에 묻은 얼룩까지 싹 없애고 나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기름때 싹! 커피 자국 싹! 펜 자국 싹! 김치 얼룩 싹! 그 어떤 얼룩이든 독일 톨츠 얼룩 올킬! 독일의 기술력! 독일에서 온 독일 톨츠 얼룩 올킬! 써본 분들이 모두 인정했습니다. 소비자 베스트 브랜드 대상 1등 크린 바바! 한 번에 싹! 얼룩 올킬! 대용량 1+1 두 통을 다! 50% 폭탄 인하가 29,900원, 29,900원! 딱 10,000원만 더하면 두 통에 두 통 더! 39,900원에 다! 체험 5일 직접 써보고 결정하세요. 얼룩 제거 안 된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자신 있는 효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